7세기 동아시아 고구려를 지배한 한 남자가 있었습니다. 그는 왕을 시해하고 나라의 운명을 바꾸었으며 중국 당나라와 치열한 전쟁을 벌였습니다. 그 이름 연개소문. 그는 고구려를 지키고자 했던 영웅이었을까요? 아니면 권력을 탐한 독재자였을까요? 오늘 우리는 연개소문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연개소문은 고구려의 최고 귀족 가문에서 태어났습니다. 그의 할아버지와 아버지는 고구려의 국정을 이끄는 막리지였고 자연스럽게 연개소문도 정치와 군사에서 두각을 나타냈습니다. 하지만 그에게는 큰 장애물이 있었습니다. 고구려의 대신들은 연개소문의 성격이 잔인하고 포악하다는 이유로 그의 출세를 반대했습니다. 하지만 연개소문은 그들에게 고개를 숙이며 자신의 자리를 지켜냈습니다. 그는 정치뿐만 아니라 군사적 역량도 키워나갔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병법을 익히며 군사훈련을 받았고 장차 전쟁을 이끌 장군으로 성장할 준비를 마쳤습니다. 고구려는 수나라와의 전쟁 이후 북쪽 국경을 강화하기 위해 천리장성을 축조했습니다. 연개소문은 이 공사를 총책임지며 자신의 권력을 공고히 했습니다. 하지만 이 과정에서 그는 고구려 왕실과의 갈등을 키우게 됩니다. 백성들은 강제 노동에 동원되었고 장성 축조는 혹독한 환경에서 진행되었습니다. 하지만 연개소문은 이를 군사적 필요로 정당화하며 강행했습니다. 642년 연개소문은 고구려의 왕인 영류왕이 자신을 제거하려 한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그는 대신 100여 명을 초대해 연회를 열었고 돌연 병사들에게 명령을 내렸습니다. 순식간에 고구려의 대신들이 죽임을 당했습니다. 연개소문은 곧바로 군사를 이끌고 왕궁으로 진격했고 영류왕을 시해했습니다. 그는 영류왕의 조카였던 보장왕을 새로운 왕으로 세우고 자신은 고구려의 실질적인 지배자가 되었습니다. 그는 이제 대막리지, 고구려 최고의 권력자가 된 것입니다. 그는 왕권을 약화시키고 대신 자신의 권력을 강화하기 위해 새로운 행정체계를 도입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독재적인 통치는 고구려 내부의 갈등을 더욱 깊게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그의 독단적인 정치는 고구려를 위기로 몰아넣었습니다. 당나라의 태종은 연개소문이 왕을 시해한 것을 빌미로 645년 대군을 이끌고 고구려를 침공했습니다. 당나라군은 강력했습니다. 요동성이 무너졌고 고구려는 최대 위기를 맞이했습니다. 하지만 고구려의 장군과 병사들은 필사적으로 저항했습니다. 특히 안시성에서는 양만춘 장군의 지휘 아래 강력한 방어전이 펼쳐졌습니다.
안시성 전투에서 고구려는 당나라군을 물리쳤습니다. 연개소문은 이 승리를 발판 삼아 더욱 강력한 권력을 행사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연개소문의 권력은 점점 약해졌습니다. 그는 665년 병으로 사망했습니다. 그의 죽음 이후 그의 아들들 간의 권력 다툼이 벌어졌고 고구려는 내부적으로 더욱 혼란에 빠졌습니다. 연개소문의 아들 연남생은 당나라로 망명했고 결국 668년 당나라와 신라 연합군이 고구려를 멸망시켰습니다. 연개소문은 고구려를 끝까지 지키려 했던 영웅이었을까요? 아니면 자신의 권력욕으로 나라를 혼란에 빠뜨린 독재자였을까요? 역사는 다양한 시각으로 그를 평가합니다. 그러나 한 가지 확실한 것은 그는 동아시아 역사의 한 획을 그은 인물이라는 점입니다.